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온 유혜입니다.
하페 사디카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태국 출신 방송인 프레라고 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집트에서 온 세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집트에서 온 야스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다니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캐나다에서 온 폴 서울이라고 합니다. 미안해요. 폴 부산 아니에요. 아무튼 반가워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러시아에서 온 안젤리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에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나마스테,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인도인으로 불리는 럭키입니다. 아, 여러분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.
라이프 인 부산 통역지원단 축하드립니다.
네, 이번에 라이프 인 부산 통역지원단 발대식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. 우리 글로벌한 도시 부산을 위해 같이 아자아자 화이팅!
아, 저도 부산에 일 년 동안 산 적이 있고요. 한국어를 하는 사람으로서 한국어를 모르는 친구들을 많이 도와주면서 그 도움의 보람이 얼마나 큰지 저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이프 인 부산 통역지원단 여러분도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열정과 봉사에 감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발대식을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라이프 인 부산 어, 통역지원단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Yep, congratulations on the opening of your program, Life in Busan. 화이팅!
아유, 제가 메시지 있어요, 여러분. 라이프 인 부산 통역지원단 여러분, 글로벌 도시 부산을 위해 아자 아자 화이팅!
라이프 인 부산 지원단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네, 부산은 여러분들이 있어서 정말 든든할 것 같습니다.
네.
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축하드립니다.
화이팅!
아, 제가 라이프 인 부산 통역 지원단 여러분들에게 아, 인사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글로벌 도시 부산 위해서 아자아자 화이팅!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기대합니다.